네, 안녕하십니까. 의정부 성민교회 신원호 목사입니다. 오늘은 누가복음 십팔 장에 나오는 불의한 재판장에 대해서 어, 잠깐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. 어, 불의한 재판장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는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무시했다고 했습니다. 한 과부가 억울한 소원을 이야기해도 그는 들은 척도 하지 않고 무시했습니다. 그러나 그 과부는 날마다 가서 재판장에게서 재판장에게 부탁을 하고 하소연을 하니 그것이 견딜 수가 없어 마침내 들어주었다 하는 그 내용입니다. 지금 대통령이 탄핵 심판을 받고 있습니다. 이제 거의 변론이 종결 거의 돼가고 있고 이제 삼월 초에는 이제 판결이 나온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헌법재판관이 총 아홉 명인데 지금 여덟 명이 심리를 하고 있습니다. 그 중에 네 명은 좌파적인 어, 그런 판사입니다. 그래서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임명되고 이틀 만에 탄핵을 당했는데 이틀 만에 탄핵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사 대 사로 판결이 났습니다. 그래서 회복이 되었습니다. 이번에 대통령 변론 기일 연기도 똑같이 사 대 사로 나왔다고 하는 것입니다. 우파 양식이 있는 재판관이 네 명, 좌파 우리법 연구에 이런 기울어진 재판장이 네 명이라는 것입니다. 아, 삼월 중에 판결이 나오면 아마 여기서 특별한 이변이 일어나지 않는 한 아마 사 대 사로 부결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 아, 지금 막바지에 있는데 지금 법률 대리인 변호단에서, 변호인단에서 헌법재판소에서 법리적인 싸움을 싸우고 있고, 밖에서 우리는 여론전으로 또 대통령 지지로 어, 힘을 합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이제 탄핵 반대 집회도 참석하라고, 또 에스엔에스로 또 어, 널리 알리고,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도 높이고, 다행히도 지지율이 오십이 퍼센트까지 돌파했다는 곳이 두 곳이나 나왔습니다. 아주 고무적인 일입니다. 희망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 낙심하지 말고 이제 겨우 한 달 남았습니다. 이 마지막에 총 힘을 집결해 주시면 좋은 결과가 나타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